자, 안녕하세요. 주식특파원 정프로입니다. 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가 드디어 미국 삼 대 에스엠알 기업과 협력 체계를 완성을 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테라파워, 어, 그리고 뉴스케일파워, 어, 그리고 엑스에너지까지 모두 합류가 되었습니다. 자, 앞으로 주가에 어떤 영향을 줄지, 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자세히 이 부분에 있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시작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 드리는 이러한 중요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미국 차세대 원전기업 이 엑스에너지와 이 엠오유 체결 소식이 있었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은 지금 어, 두산에너빌리티 미 삼 대 에스엠알 개발사와 협력 체계를 완성했다라는 그런 소식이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오늘 오전에 나왔던 이런 이슈인데요. 정말 중요한 거는 어, 우리가 이 엑스에너지와의 엠오유 체결로 인해서 앞으로 원전 차세대 기업에 어, 굉장히 큰 파장이 일어날 수 있는 어, 그런 중요한 어, 이슈다라는 거예요. 이미 테라파워와 뉴스케일파워 제휴한 상태죠. 자, 미국의 이 삼 대 에스엠알 기업 모두 협력이 완료가 되었어요. 이번 협력에는 이 아마존 어, 웹 서비스 에이더블유에스라고 하죠. 웹 서비스와 그리고 한수원, 그러니까 한국수자력 원수원이죠. 한수원과 함께 동참을 했습니다. 협력 범위는요, 이 에스엠알 설계부터 해서 건설, 어, 그리고 운영, 어, 그리고 공급망, 투자, 그다음에 시장의 확대, 뭐 이런 부분들 전방위적으로 에이더블유에스 데이터 센터까지 연결되는 그러한 협업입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에너지 인프라 시너지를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는요, 두산은 핵심 기자재 제작 경험이 있는 덕분에 자, 글로벌 이 에스엠알 공급망의 허브 역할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다만 아직은 어, 설계 단계다. 어, 그리고 상업화는 이천삼십 년까지, 어, 삼십 년대 이후로 전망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런 기대감 때문에 주가는 더욱 크게 상승해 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미리부터 우리가 준비를 해 나가셔야 되는데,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최근 주가가 박스권 내에서 지지를 하면서, 어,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박스권을 나눠보면요, 전체적으로는 큰 박스권이죠. 고점과 저점, 이 박스권. 자, 그리고 이 중간 가격대를 지금 지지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육십일 선에서 한 차례 깨고 내려갔다가 다시 회복한 모습. 자, 이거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트릭이죠. 어떻게 보면은 자, 개미털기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개미털기. 자, 그래서 이 구간에서 굉장히 개미를 터는, 어, 이 구간 많은 물량들 개인의 매수세가 많이 들어왔잖아요. 자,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많은 분들이 여기서 매도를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제가 알기로는 육십 퍼센트 이상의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매도를 했다라고 제가 들려지고 있어요. 뭐 공식적으로 나온 건 아니지만 어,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굉장히 지금 어, 이 구간 박스권 횡보하다가 이렇게 눌렸다가 다시 올린다? 이거는 확실한 개미털기고 주가는 상승 방향이다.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저는 이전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했잖아요. 그래서 쭉 가져가서 여기서 아마 한번 매도를 우리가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단기 트레이딩만 가능하다. 트레이딩 할 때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저점에서 물량 잡아가서 이 박스권에서 매도를 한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이상 이렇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자리에서 우리가 물량을 모아갔다가 매도하고 모아가서 매도하고, 자, 이런 식으로 트레이딩도 가능한 어, 그런 이제 자리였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눌렸을 때 어떻게 했어요? 이 구간에서 우리는 어느 정도 매도가 좀 되었죠. 그리고 나서 이 구간 눌렸을 때 자, 매수 타점 잡아갈 수 있도록 어, 말씀을 드렸죠. 이 구간 내려올 때 잡는 게 아니죠. 내려왔다가 자, 반등하는 자리에서 이 자리 자, 지켜주면서 다시 올라왔기 때문에 자, 여기서 매수세가 또 수급이 들어왔죠. 아, 그러면서 우리도 이 구간에서 짧게 또 트레이딩을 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중장기로 가져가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중장기적으로도 크게 계속해서 가져가면 분명히 상승이 주어질 건데, 자, 우리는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에서 우리 주주님들과는 이렇게 어, 단기적으로 트레이딩 가능할 수 있는 자리에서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가 계속해서 누적으로 수익을 쌓아가는 그런 방법이 굉장히 지금 유효한 그런 자리에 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트레이딩을 말씀을 드렸던 거고, 자, 물론 중장기적으로 길게 가져가시는 분들은 우리가 계속해서 어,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이런 부분들 다 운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우리 주주님들 자, 불안하시지 않고 또 매도해야 될 때 매도하고 우리가 수익을 어, 가져가야 될 때 계속해서 끌고 가는 어, 그런 전략들을 제가 어, 공유를 무료로 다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시면서 수익을 만들어 보실 분들은 자, 위에 제 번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시죠? 자, 제 번호입니다. 자, 그래서 이 번호로 공일공 팔이삼구 일이공이, 자, 이 번호로 지금 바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저희 텔레그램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라고 남겨주시냐면 두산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입장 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많은 종목에서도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에서 수익을 내고 매도해야 될 자리 매도하고 또 어, 우리가 추가 매수할 자리에서는 또 추가 매수할 수 있도록 제가 이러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시면서 수익 내실 분들은 어, 저 위 번호로 두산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입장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 구간에서 이제 어, 백이십일 선이 좀 관건인데요. 이 백이십일 선이 가까워지면서 추세가 다시 한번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은 눌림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자, 이렇게 트릭이 나오면 어떻게 된다고요? 반드시 어, 다시 한번 주가는 상승이 나와줄 거고 방향은 윗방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구간에서 눌리면 뭐예요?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수급을 보도록 할게요. 자, 외국인과 기관의 어, 매수세를 보게 되면은 자, 칠월 달부터 팔월 달까지 지금 어, 외국인의 보유수량과 기관의 보유수량, 자, 지금 첨예하게 좀 엇갈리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대신 개인 매수세가 굉장히 많죠. 개인의 매수세가 많이 들어오면서 자, 주가가 더 이상 뭐 빠지지 않고 어, 이 구간에서 개인의 물량이 받쳐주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외국인과 기관은 비중 조절을 하면서 리밸런싱하고 이 구간에서 이제 보유 평단가를 조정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져요. 자, 그래서 오만 오천 원부터 해서 육만 원 이 사이까지 한번 내려올 수도 있고 이 구간에서 보유 평단가를 지금 조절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왜 조절합니까? 왜 외국인과 기관이 이렇게 팔았다가 매수했다가 어, 이렇게 하면서 평단가를 조정할까요? 물량도 맞추면서 앞으로 주가는 상승 방향성이 높기 때문에 자, 평단가 맞추면서 어디까지 수익을 내야 할지 지금 물량을 잡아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만약 주가가 한 번 더 눌리게 되면요, 추가 매수 가능성이 큽니다. 자, 이 구간을 개인 투자자도 매수 타점으로 활용이 가능을 하고요. 반등이 본격화되면 전고 돌파 충분히 어, 시도해 볼 수 있는 어, 그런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리가 전략적으로 좀 접근할 필요가 있는데 오만 오천 원 부근에서 오만 팔천 원 부근 이 구간이 자, 일 차 매수로 우리가 접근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오만 천 원부터 해서 이제 박스권 하단 이 구간 여기까지 한번 또 내려오게 되면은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해 줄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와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구간 이 차 매수로 또 진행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반등 구간 진입 후에 자, 육만 원대까지 한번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구간 한번 눌러줬다가 다시 한번 상승해주는 이런 흐름 나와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육만 오천 원 이 구간 어, 단기 박스권 구간 이 구간까지 한번 올라올 때 우리가 일 차적으로 매도를 진행하면서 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전고점 다시 한번 재돌파하는 자리에서 우리가 또 추가 매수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서 이 전고 돌파하면서 어, 거래량 거래대금 보고서 우리가 계속해서 끌고 가는 그런 전략들을 또 펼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셔서 참여하셔서 수익 내실 분들 자, 텔레그램방 입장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외국인과 기관, 평단과 이 박스권 지지선 확인 후에 대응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정리하면 두산에너빌리티는 미국 삼 대 이 에스엠알 기업과 협력 체계를 완성했다. 주가는 박스권 지지 그리고 육십일 선에서 어, 회복을 다시 한번 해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매수 구간은 자, 오만 오천 원대부터 육만 원 이 사이까지 이제 매집에 있다. 어, 누가 매집하느냐? 이제 세력에 매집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도 이런 점에서 자, 눌릴 때 어, 매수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 자리가 이제 기회의 구간이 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단기 트레이딩뿐만 아니라 중장기 성장 스토리가 분명한 종목이에요. 자, 눌리면 기회가 될 수 있는 부분이고 이 구간에서 세력들은 앞에 있는 물량들 자, 여기서 받아내면서 자, 그리고 눌리면서 또 물량을 받아내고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칠월에서 팔월 달 외국인이 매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현재 어, 주가를 눌리면서 다시 추세 만들고 이 패턴을 만들면서 어떻게 해요? 어, 매수에 어, 동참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매수에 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우리도 그래서 매수에 동참해 보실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마지막으로 실시간 매매 전략과 정확한 이 매수, 자, 그리고 매도 타점은 저희 브이아이피 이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함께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 번호 공일공 팔이삼구 일이공이, 자, 이 번호로 지금 바로 두산에너빌리티 할 때 두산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주식특파원 정프로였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